어, 엄청 순해요.
등 안 말아.
아시는구나, 순한지. 고맙습니다. 우리 잡스가 너무 순하죠? 어떻게 아셨네요?
뭘요?
네, 저 뭐지? 리트리버라는 거.
네, 라브라도.
맞아요. 아시는구나. 다시 커 타고 무서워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 무식한 인간들 많아요. <laughs> 이렇게 좋아해요.
사람을 좋아하는 좀.
맞아요, 맞아요. 어우, 잘 아시니까. 고맙습니다. 너무 좋아하죠?
운동 많이 해. 너 살 그만 좀 빼, 이 새끼야.
아니, 지금 몸무게 많이 나가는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지금 작년에 중성화하고 이제 조금 안 빠져요. 먹을 것도 밝히고 그런데요.
워낙 밝히는 애들, 먹는 거 좋아하는 애들.
얘는 좀 안 그랬는데 좀 더 심해졌다 그러더라고요. 아, 고맙습니다.
아들 갔어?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고맙습니다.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아이, 잡수 잘했어. 애교가 너무 많아. 잘했어.